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반가운 비가 내리고 이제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내일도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흔히들 부흥회라고 하면 신앙의 회복보다는 어떤 능력이나 은사 등의 관심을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 부흥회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더불어 이탈한 자기 본연의 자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부흥운동이 이 땅 여러 곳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신앙 부흥회를 어떻게 일으켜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전을 위해 성전세를 납부하기로 맹세했습니다. 이는 성전을 유지하기 위한 결의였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삶의 중심이었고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핵심 요소입니다. 우리에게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공동체이므로 이 공동체가 잘 유지되고 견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교회의 필요에 사용할 수 있게 자원하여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나무를 마련하기 위해 종족대로 제비를 뽑아 순번을 정해서 정한 기한에 바치기로 했습니다. 즉 성전 제사를 위해 필요한 나무는 모든 백성이 지위고하에 관계없이 공동으로 참여해 충당하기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봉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원리는 성도들의 공동 참여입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일을 외면하지 말고 조건 없이 함께 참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봉사에는 우리 중 누구도 외가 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 가운데 처음 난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의합니다. 하나님은 곡식이든 과일이든 가축이든 사람이든 처음 난 것은 다 당신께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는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근본 소유주는 하나님이시고 단지 우리는 그 모든 것의 관리자일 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어서 십일조 규례도 준수하기로 맹세합니다. 십일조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에게 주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십일조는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소득과 소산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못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일조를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거룩하게 구별해 드려야 합니다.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분배받을 때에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반드시 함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제사장들에게 돌아갈 정당한 몫을 레위인들이 횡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재정도 엄격하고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교회의 재정을 관리하는 일은 아무리 신앙 경륜이 오래되고 신앙심이 깊은 사람에게 맡긴다 해도 충분히 검증 가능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도 자기 스스로 그것을 투명하게 집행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귀한 공동체 가운데 신앙회복, 곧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신앙 부흥이란 성도들에게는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하는 것이며 교회에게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는 일입니다. 이 회복운동이 우리에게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전한 마음으로 신앙회복운동에 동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한 신앙의 부흥은 한순간의 감정이나 헌신이 아닌 신앙 부흥회를 시작으로 더욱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날마다 성숙한 믿음으로 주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내일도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